자, 칠리즈 영상 보시자마자 일단 매수를 하고 설명을 들으셔도 됩니다. 그만큼 좋아요. 지금 오늘 중으로 출발을 해줄 거고 추가로 5월달 시장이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근거들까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칠리즈 차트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가지고 얼마에 팔면 되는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지금 뭐 코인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다, 질문하실 게 있다 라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답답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2의 실리콘밸리 은행으로 지목됐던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에서 대규모 뱅크런이 발생을 했죠. 전전일장 마감 후에 1분기 총 예금액이 1,045억 달러를 기록을 했고, 이는 직전 분기 대비 40.8% 정도 급감을 한 수치입니다. 충격이 어마무시했죠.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20% 추가 하락이 나왔어요, 이게. 그래서 난리도 아니었고 은행주들 죄다 나락을 갔죠. 3월 초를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오르기 시작했던 이유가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위기설 요거 나올 때부터였습니다. 기존 은행들 다 망했다. 이제 믿을 건 비트코인이랑 금뿐이다. 이렇게 돼서 비트가 올라줬었죠. 진짜 지금이 큰 기회인 게 비트코인 차트를 먼저 보실게요. 차트 보시면 제가 이제 어제까지 업비트 기준으로 3,300만원 여기 선 그어놓고 여기까지 눌렸다가 출발을 해줄 수 있으니까 당장 바닥 언제 나오나 하고 걱정하시지 말고 눌리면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현금 마련을 해두는 게 우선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둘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는 게 1파, 2파, 3파 상승 여기서 바로 나올지 아니면 제가 선 그어놨던 대로 여기까지 눌렸다가 3파 상승 이런 식으로 나올지, 어찌됐건 4월 말은 여러분들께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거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미 시작을 했는 게 오늘 시가가 어제 종가보다가 높게 찍혀줬죠. 그리고 어제 21선, 요 주황색 21선 위로 한번 콕 찔러놨던 윗꼬리 캔들을 오늘자로 다시 채워주는 그림이에요. 지금 점심시간 가까이 돼서 잠깐 눌려주고 있는데 이따가 오후부터 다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자로 요런 그림 나오면서 3파 상승이 크게 나올 자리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 기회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알트코인들 코 박고 있다가도 멱살 잡혀서 올라가는 게 코인 시장이라고. 그래서 이제 칠리즈 차트 보실 건데 칠리즈 물려 계시거나 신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실 분들은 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저랑 직접 소통하실 수 있는 구독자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매일 구독자분들 뭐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단기 단타 트레이딩 이런 식으로 진행 중이죠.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어제예요. 매일 모든 영상마다 제가 이전까지 수익 났던 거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체 비용 드는 건 전혀 없어요. 100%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위해서 운용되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칠리즈 차트를 보시면 제가 무료 소통방에다가 항상 이제 질문 올 때마다 강조드렸던 맥점이 172원입니다. 그래서 다시 맥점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고, 무엇보다도 3월달, 요 3월달 조정 이후에 4월 8일날 요거 윗꼬리 캔들 보이실 겁니다. 요 길다란 거. 시원하게 매물대 소화까지 끝내주고 보라색 삼각수렴 요렇게 끄어드렸죠. 삼각수렴 상방 돌파가 코앞에까지 왔어요. 지금부터 매수를 하시면은 194원입니다. 이거 돌파 시도를 전제로 들어가는 겁니다, 저희가. 그래서 최소 10% 이상은 수익을 완전히 이제 확실히 확실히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194원부터가 출발선이에요. 목표가가 아니란 말이야, 저기가. 아시겠죠? 제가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칠리즈 물려 계시거나 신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모든 코인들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 목표가, 매수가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짚어드리고 있고 끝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요 세 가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